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청소 중입니다. 하하.
청소 시작. 2004년 신문이에요.
아, 그래?
와. 신기하다!
하나씩만 남겨서 다 버리자.
지금부터 기사 첨삭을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
아, 아니야.
와, 숨은 700?
야, 그럼 꼬이는 거 아니야, 순서 또?
안 한 거 자기가 찾아서
그냥 어 안 하- 넘겨서 받은 게 이미 했던 거 그냥 넘겨.
여기 10.
주연아 이거 혹시 조금만 그 너가 한 거 다 써줄 수 있어?
아, 참.
알고 알, 알고 있는 거 중에.
내가 알고 있는 거 중에.
야, 이만큼 해주셨어? 영양사 쌤이?
어, 다 했어.
어, 우와.
너 이거 두 개 했어? 엄청 길다.
어, 앞으로 우리 급식장이라고 얘기해주자.
아니면 내가 조금 만들어줘도 돼. 왜냐면 이거가 거의 한 그거야.
그니까, 그니까.
타임랩스 아니면 그냥 찍는 거야?
그냥.
에? 그냥 찍는 거야, 지금?
응.
지연아 여기 이 부분 고쳐줬으면 좋겠어.
여기 이 문장이 조금 어색한 것 같아.
알겠어. 이해할게.
알겠어. 그치? 아, 나 그럼 저기 정리했을게. 누가 너 무슨 기사 쓰는지.
그래, 좋아. 뭐를?
나 지금
나 지금 읽는,
사설?
찾아버렸어.
아, 어, 소, 여기다 칠판에.
어, 그렇게.
야, 근데 정원아, 나는 사설이야?
나 지금 읽는 거 중이야.
아니면은 본기 그거.
사설, 너 뭐였지? 코로나?
어.
그 사설 아니야?
아, 너 사설이지.
아, 그래? 근데 나는 내 기사 들어갔으면 좋겠어.
아니, 들어가기 괜찮은 것
응.
뽑히면,
같은데?
그래서 바꾸라 했는데.
이거 쌤이 뽑는
뽑히면,
왜냐면 나 잘 썼거든.
거라.
아 쌤이 뽑는 거야?
응.
아, 그래?
아 작년에 게이드?
쌤이 뽑는 거야.
그래?
왜 게이득이야?
왜 개인들이야?
나 작년에 뽑혔었잖아. 나 쌤이 뽑은지 몰랐어.
아, 야, 그 인터뷰가 뭐야?
응, 대박이다. 왜?
그래서
인터부가
인터뷰.
희연 희연일걸?
살색이 다르네. 어, 그것도 차별이구나.
인터뷰.
약간 차별이긴 하네.
응.
아니, 왜냐면 살색하고 비슷하게 만드는 어, 대박이다.
엥? 너 희연이랑 같이 한 거였어?
뒤에가 희연이 거야.
그리고 그, 막 여드름 패치 이런 것도
결론이랑 두 번째 거.
여드름 패치가 왜?
투명한 거 말고 살색깔인 거 있잖아.
응.
그런 거는 흑인한테는 티 안 나는 그런 게 아니야.
근데 이것만 왜 두꺼워 글씨체가?
모른대.
자기가 해놓고 모르는 거 아니야?
네 거야.
두껍게 했어. 두껍게 했어.
아, 일부러?
아이스크림 거지.
그래, 알겠어.
그냥 했어. 어, 어떻게 높이 쓰지?
이거 띄어쓰기 좀
은정아, 너 이 의자 앉을래?
야, 너 글 진짜 잘 쓴다.
여기 세워두게.
아, 나 너처럼 글 쓰고 싶어.
이 좁아서 의자가 안 들어가.
아, 내가 너무 재미가 없어. 릴릴리야.
니나노.
아, 나 지금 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되지?
나도 안 읽혀.
나, 나 너무 안 읽혀.
말을 해서 그래, 말을 해서.
맞아, 말해야지 말자.
심각하게. 나 지금
야, 우리 이제부터 하면 입 집합할까?
그래.
아니?
시끄러!
하나, 둘, 셋.
시끄러!
시끄러! 둘, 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 시끄러!
나 안 읽혀.
나 너무 안 읽혀. 어떡하지?
그냥 난 지금 내 눈에 너무 다 자연스러워.
나는 그냥 글이 내 머릿속에 안 들어와.
그냥 이해가 안 돼. 그냥 문장만 이해가 분리되어 있달까?
너무 뭐야? 나 진짜 뭐, 아, 모르겠어.
아, 나 이거 써도 돼?
어?
자기가 써도 돼.
축하드려요.
아, 맞아.
졸려.
또 뭐 있지? 자율 동아리?
어.
어, 내 거다.
느낌. 뭐 하는 겨?
제 I have a question.
어?
I have a question. 이거
나는 질문을 가지고 있어요.
어.
어, 해주세요. 이게 무슨 소리야?
아,
그 선이 있다?
몰라. 근데 저도 고치래. 근데 내가 당한 예시가 있다? 이런 걸로.
저 하- 당한 적이 있다. 모욕을 당한 적이 있다. 약간 이런 식으로 했는데 선.
당한 사건이 있다가 했는데.
근데 왜?
지금까지 너는 나와.
오 완벽해.
비가 보 비가
뿌. 너 수연이 거 다.
언제까지 보내줘야 돼? 어 뭐야?
어,
나 왜 배터리가 없어?
배터리가 다 됐어.
전화를 못 받았어.
그냥 빨리 해주면 좋긴 한데, 그냥
나 지금
응. 언, 아 언제까지?
편할 때까지.
좋아할까봐 원했어.
완전 좀 최소한으로 언제까지?
그게 말이 되니?
10시까지만 보내줘.
오늘?
어.
오케이.
내가 무슨 바빴니?
그 말을 믿으라고 한두 번도 아니고
말도 안 되는 말 그만해줘
말고 말해줘 제발 나다면 왜 몰라
저희끼리 학생회처럼 그렇게 가도 진짜 재밌겠다.
자꾸 자꾸 너의
아, 어.
뚜루두룬 나는 가기 싫은데 친구들이
위시가 뭔 말이지?
친구들이 가재서 할 수 없이 갔다가
가재서
진짜 별의 MC 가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재미없게 있었어. 아 나는 가기 싫은데 친구들이 가재서 별이 없이 갔다가
어. 이거 받으시지? 편집부장. 와.
야 오글거린데.
실수 없어. 아, 포토로 맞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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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 이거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.
진하게 한 거.
어, 죄송해요.
어, 어 뭐야 너구나. 아까 그냥 기댔는데.
근데 독서는 질문이다라는 말이 그냥 출처가 없고 그냥 속담 같은 거면?
내가 쓴 거?
응.
아, 그래?
아니 만약 그렇다면.
그러면 어쩔 수 없지.
왜 너 못 썼는데?
거기 누가 그 뭐뭐에 뭐뭐 무슨 말에 따르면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누구라는 말 없이 그냥 그것만 있길래 이렇게.
근데 뭔가 있을 것 같아.
독서는 뭐예요? 뭐였지?
독서는 질문이.
괜찮아? 근데
아 이렇게 하겠다.
나 저번부터 느끼는데 글씨체 이쁘다.
이리 오시오.
너 롤링페이퍼에 썼던 거 너무 이뻐가지고 뜯어가고 싶었어.
나?
응.
내 글씨 이쁘다는 처음
뜯어가지.
맞아. 근데 진짜 글씨
근데 안
내 글씨
예뻐.
예뻐.
이쁘다는 소리 처음 들어봐.
진짜 예뻐.
내 거에서 한번 뜯어갔지 임마.
저 표정 봐.
이러고. 어, 그래 좋겠어. 어, 그건 안 그래서 저렇게 했으니까.
당연하지. You got it. 있잖아. 어, 너, 어, 넘어질 뻔했네. 맞아, 맞아.
난 몰라 난 몰라.
나 장담한다.
말.
말도 몰라 몰라.
몰라.
사랑해 사랑해 널 사랑해.
두두두두 궁금해.
뭐야 이거 이거 같아.
근데 이게 왜 아잉이야?
마지막에 아잉 이래. 맞아.
아잉?
아잉. 어, 깜짝아.
선생님 근데 이거 찍고 있어요.
저희 브이로그 찍고
해야지. 아니야, 안 해도 돼. 아, 그거.
인사해 주세요. 안녕. 쟤는 벼리 선생님이야.
지금까지 아, 한, 내가 마무리하자.
지금까지 벼리의
브이로그였습니다.
안녕. 너 왜 안 나와?
이거 날리면 안 돼?
짝각.